헬스가 지루해서 못하겠다는 분들 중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사실 반복을 통한 근력 증가와 웨이트 중량의 증가, 그로 인해 겪게 되는 고통을 회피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? 운동뿐 아니라 모든 분야에서, 인생에서 어떤 능력을 갖기 위해서는 반복 훈련은 반드시 거쳐야 하는 과정입니다. 어떤 기술이나 스킬에 익숙해졌을 때 그것에 안주해서는 안 됩니다. 어떤 단계에 익숙해지면 다음 단계로 나가기 위해서 새로운 도전을 해야 합니다. 내가 지금 어디쯤에 있는지, 어느 방향으로 가야 하는지를 인식하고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무거운 공을 굴릴 수 있는 힘을 키우기 위해서 하루하루 루틴을 충실히 수행해 나가는 것이 성공으로 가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.